봄의 시작을 알리는 꽃, 살랑거리는 꽃향기에 가슴이 설레는 요즘입니다.
제가 봄을 가져가네요, 여기에서. <laughs>
여기 향기는 없지만 시들지 않고 우리 삶의 향기를 담고 있는 꽃이 있는데요. 한지로 만든 지화의 매력 함께 찾아보시죠. 곱디고 온 봄을 찾아 첫 번째로 찾아온 곳.
와, 예쁜 꽃들 보니까 봄 느낌을 제대로 느껴보네요.
싱그러운 초록과 알록달록 곱디고 온 빛깔이 가득한 이곳이야말로 제대로 봄이 내려앉았습니다.
봄이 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개나리나 벚꽃나무들 알고 있는데 얘네들도 봄을 알리는 꽃들인 거예요?
아무래도 봄에 되면은 또 예쁜 꽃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다육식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꽃이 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아, 그러네요.
특히나 라일락 같은 경우에는 봄에 이렇게 예쁜 꽃을 펴요.
아, 라일락도 곧 있군요.
네네. 음. 한번 향기도 맡아보시겠어요?
와, <laughs> 네, 네.
꽃향이 굉장히 진하죠? 그래서 봄에 이렇게 꽃이 피면 더욱더 진한 향이 나요.
이월 말쯤에서 삼월 달쯤 그때 나오는 꽃이 있어요. 그 이름은 벌치작이에요. 꽃이 그게 피면은 봄이 왔다라는 거는 사람들이 이게 서로 알리고 이제 농사 짓기 시작하고 또 이제 봄에는 나들이도 가고 막 여러 가지 사람 모여서 놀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들 시작했다고 하거든요.
살랑살랑 불어오는 봄바람에 집안에도 꽃바람을 들이고 싶어지는데요.
이제 집에만 많이 있잖아요.
네.
어떤 거 뭐 만들어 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가능하죠. 함께 체험해 보실래요?
네.
봄에 피는 이 라일락 예쁜 꽃을 이용해가지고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필요한 재료는 이제 밑에다가 깔 마사토라는 돌이고요. 그 다음에 배양토인데요. 배양토 같은 경우에는 소독이 되고 세척이 된 깨끗한 흙이에요. 네. 식물이 잘 자랄 수 있게끔 만들어진 흙이기 때문에 아이들 촉감놀이에도 굉장히 좋고요.
꽃 구경조차 마음 편히 할 수 없는 요즘 집안에 화분 몇 개만 들여놓아도 분위기를 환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또 반려식물은 말이 필요 없는 좋은 친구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선 잘 심는 요령도 알아야겠죠.
심으실 때에는 가상에 채우시면서 가운데 쪽을 꼭 눌러주시는 게 중요하고, 물을 주시면 이 뿌리가 지금 올라와 버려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이 뿌리 쪽을 가장 신경 써서 분갈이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아, 네.
마지막으로 색색의 돌까지 올려주면 분갈이 끝!
분갈이 어렵지 않으시죠?
네, 어렵지 않아요.
네.
내가 직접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막 기분도 좋아지고 편안한 어떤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엔 꽃의 새로운 변신, 꽃을 이용해 감각적인 인테리어 소품을 만들어 볼까요?
전주하면 한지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이 한지를 붙여서 벚꽃과 예쁘게 집의 인테리어 소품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집에 있는 단조로운 소품은 무엇이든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접착제를 이용해 한지를 붙여주고요.
집에 있는 혹시라도 버리는 조화라든지 드라이 플라워라든지 뭐 아니시면은 뭐 버려지는 소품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
밋밋하던 문틀 위에 꽃송이를 하나 둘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고상한 분위기 물씬 집안에 봄을 불러올 인테리어 소품이 완성됩니다.
너무 예뻐요.
어떤 느낌 드세요?
아, 우리 집에 있는 작은 벚꽃나무를 볼 수 있는 그런 액자? 네. <laughs>
오랫동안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꾸준하게 이런 작품 활동을 해보면 또 더 좋을 것 같아요.
꽃은 눈으로만 즐길 수 있는 게 아니죠.
이거 무슨 차예요?
이거는 해당화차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국화차라고 합니다.
여기 와서 향이 나는 차도 마셔보고 분갈이도 하고 시들지 않는 벚꽃 나무 액자를 만들어 봤잖아요.
네.
어, 항상 여기 봄인 것 같아요.
보통은 시들지 않는다고 하면 조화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직접 만드셔가지고 너무 예쁜 꽃을 또 하셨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직접 경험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디예요? 어디 있어요? <laughs>
<laughs>
시들지 않고 영원히 살아있는 꽃을 찾아온 나르기자훈 씨.
시들지 않는 곳이 있다는데 어딜까요? 어, 여기 꽃들이 있는데 어떤 곳이 시들지 않는 곳이지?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렇게 방문하셨습니까?
시들지 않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 찾으러 왔어요.
영원히 시들지 않고 몇십 년, 몇백 년 동안 가수, 가는 그 한지 지화꽃이 있습니다.
전통 한지에 천연색을 물들여 피워내는 꽃, 스님의 수행정신이 담긴 종이꽃 지화입니다. 예부터 불가의 각종 행사에 쓰였는데요. 최근엔 전통 불교 문화의 한 분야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와, 여기 예쁘네요.
예.
다 꽃들이에요?
예, 예, 예. 전통 한지 또 백 퍼센트 수작업이고 천연 염색으로 해서 전시가 되었던 곳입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시들지 않는 곳이라고 했을 때 어떤 것이 시들지 않지 하고 봤거든요. 근데 진짜로 이거 하나하나 만들어서 살아있지는 않지만 사람의 향기가 나는 것을 그 느껴볼 수는 있었어요.
도홍 스님은 전북에서는 유일하게 지화의 매력을 알리고 있습니다.
꽃 종류가 마흔아홉 가지인데 에, 꽃 송이 수는 사천구백 송이가 아, 여기 지금 다 집결해 있거든요.
네. 네.
지화가 사용되는 흔적은 고려와 조선시대 기록에도 남아있는데요. 특히 살생을 금했던 불교에서는 상화 대신 지화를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지화는 이제 뭐 항상 뭐 이런 절에서 뭐 사십구제 때도 쓰고 또 뭐 천도제나 큰 영산제나 수죽제나 이거 참 어디 행사 때마다 항상 쓰는 거죠.
그래서 지화를 불화, 부처의 꽃이라고도 한다는데요. 제작 과정이 녹록치 않아 지화를 만드는 일 그 자체로 수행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안, 움직-, 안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치야 되거든요.
한 송이 꽃을 피우기 위해 삼백여 번의 망치질.
이게 지금 국화꽃인데 국화꽃 꽃말도 사람의 목숨을 이어준다 그런 뜻으로 쓰고 그러거든요.
지금부터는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자연에서 얻은 재료로 천연 염색물을 만들 차례입니다.
색깔이 아주 예뻐요. 천연염색제에서 몇 가지 색깔이 나오나요?
이 종류가 한 십여 가지 되거든요. 물들일 때 쓰는 꽃은 이제 그 보라 색깔, 예, 그 다음에 이제 치자 노란 색깔, 예, 그 다음에 소목 빨간 색깔, 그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예, 이제 많이 쓰죠.
네. 보라색, 치자 노란색. 네. 많이 이용하는 거예요? 네.
한지에 색을 입힌 뒤 자연 건조시켜주는데요. 자연의 향기까지 담겼습니다.
잘 나왔죠?
예, 색깔이 아주 예, 무상하니 연하게 잘 나왔어요.
네. 뭐 꽃을 만드는데 보통 유리로 그 이제 꽃 모양을 내서 그렇게 막 꽃 만드는 거를 봤지만 종이를 이용해서 표리해서 하는 그런 걸 보지는 못했어요. 지화를 처음으로 한국에서 본 것 같아요.
과정이 워낙 섬세하다 보니 꽃 한 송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꼬박 하루가 걸리기도 한다네요.
이거 한꺼번에 꽂으면 안 돼요?
예, 그래 꽃 송이가 나오지. 일 번부터 차근차근 끼야죠 또.
한 송이 꽃을 피우기까지 인고의 시간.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순간에 몰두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학교 졸업하고 공무원을 했었는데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은사 스님을 찾아갔는데 제가 일만 산에서 엄청 많이 했었어요.
삼십 대 초반, 안정된 삶을 뒤로한 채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리듯 수행의 길을 걷기로 한 그.
그 신심이 없으면은 이렇게 꽃을 만들지 못하거든요. 이게 내 생활이다, 어? 내 습관이다. 이것은 꽃은 나의 몫이다. 그 인내심이 없으면은 이렇게 꽃을 만들지 못할 겁니다.
사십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인내심으로 피워낸 꽃. 얼마 전에는 수행의 결과물인 사천구백 송이의 꽃을 대중에게 선보였습니다.
만드는 과정을 보니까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그 힘들거나 어려운 점은 있지 않으세요?
수행자는 여러 가지 수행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수행 같아요.
네.
꽃 만드는 이 작업이요.
아, 네.
예.
두 분만 여기서 도와주고 계시는 거예요? 다른 분은 없나요?
전시회를 끝나고 나서 더 많은 관심과 지금 애정을 가지고 배우려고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앞으로 더욱더 지화꽃을 많이 피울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은은한 색이 생화 못지않죠? 아니, 자연의 색이 오히려 우아한 멋을 풍깁니다.
오늘 참 이렇게 인연이 있으셔갖고 꽃도 만드는 것도 배우시고 아주 예쁘네요, 꽃이. 책상에다 올려놓고 두고두고 감상하시면은 네, 아주 변하지 않고 아주 좋거든요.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제가 봉을 가져가네요, 여기에서. <laughs>
제자들뿐만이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와서 한 송이 한 송이 배우고 체험도 하고 배우고 그렇게 하는 게 좀 뭐 제 꿈이라면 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힘들지만은 그 수행하시는 기간에 인내를 갖고 오랫동안 참고 지금까지 가져왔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그런 분이다, 스승이시다라는 어, 느낌을 받았어요.
아름다운 꽃을 벗삼아 보낸 향기로운 하루. 꽃잎 한 장에 온 정성을 다해온 도홍 스님의 삶과 정신은 시들지 않는 꽃이 되어 오랜 세월 향기를 전해줄 겁니다.